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오 년간 신경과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온 신경과 전문의 김도윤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을 겪고 계신 분들이 무심코 반복하는 잘못된 습관, 그 중에서도 증상을 더 악화시키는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울증은 단순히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이건 뇌의 화학적 불균형, 즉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조절이 어긋나면서 생기는 뇌질환입니다. 여기에 생활습관과 환경이 더해지면 증상이 깊어지고 회복이 더 어려워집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신체 노화와 만성질환, 은퇴와 같은 사회적 변화가 겹쳐 우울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대부분 증상을 악화시키는 습관을 무심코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예를 들어 피곤해서 혹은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계속 눕거나 늦잠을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기분이 가라앉을 때마다 술로 풀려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이 순간적으로 위로가 되는 것 같지만 결국 뇌의 회복력을 떨어뜨려 더 깊은 우울로 빠지게 합니다. 노년층에서 우울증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기분 문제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울증은 기억력 저하, 집중력 장애, 불면증, 만성 통증 같은 신체 증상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처음에는 두통, 어지럼증, 가슴 두근거림, 소화불량 같은 신체 증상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그 뒤에는 우울증이 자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우울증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환자 본인은 물론이고 가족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가정 분위기가 어두워지고 대화가 줄어들고 때로는 가족들이 환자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해 갈등이 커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울증을 관리할 때는 개인의 마음가짐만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이해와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우울증은 의지만으로 극복되는 병이 아닙니다. 뇌의 생리적 변화와 생활 습관이 함께 맞물려 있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을 반복하면 회복이 더뎌지고 오히려 증상이 악화됩니다.
반대로 이런 습관들을 의식적으로 피하고 조기에 교정하면 증상은 충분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반복하는 네 가지 습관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습관들은 겉보기에는 대수롭지 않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뇌의 균형을 무너뜨려 우울증을 심화시키는 요인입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이해하고 피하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단순한 지식 전달에 그치지 않고 실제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천 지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신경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우울증 환자들에게서 가장 자주 보아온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무너진 생활 리듬과 잘못된 해소 습관입니다. 특히 수면과 음주는 우울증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요소인데 이 두 가지가 관리되지 않으면 증상은 반드시 악화됩니다. 첫 번째, 불규칙한 수면 패턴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낮에 누워 시간을 보내고 밤이 되어도 잠들지 못해 새벽까지 깨어 있습니다. 또 새벽에야 겨우 잠이 들어 늦은 아침이나 점심에 일어나곤 하지요. 이런 수면 리듬의 혼란은 단순한 습관 문제가 아니라 뇌의 신경 전달 물질 분비 주기를 망가뜨립니다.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은 낮과 밤, 즉 생체 리듬에 따라 조절되는데 생활이 뒤틀리면 뇌가 혼란을 일으킵니다. 결국 낮에는 무기력, 밤에는 불안과 불면이 반복되는 악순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불규칙한 수면은 우울증 환자의 증상을 두 배 이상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마음이 힘들어서 계속 눕고 싶다는 충동을 억제하고 아무리 피곤해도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햇빛을 받으며 기상하는 습관은 뇌의 생체 시계를 정상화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술에 의존하는 습관입니다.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술 한잔하면 그 순간만큼은 기분이 좀 풀려요. 이명이 줄어드는 것 같고 잠도 잘 와요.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중추신경을 억제하여 긴장을 완화시키는 듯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뇌 신경을 자극해 불안감을 높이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밤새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하고 자주 깨게 되며 다음 날 아침 더 큰 무기력과 우울감을 안고 일어나게 됩니다. 게다가 술은 뇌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세로토닌의 기능을 방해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간 기능과 해독 능력이 떨어져 알코올의 독성이 더 오래 뇌에 남습니다. 그 결과 단순한 기분 저하를 넘어서 약물 의존이나 만성 불면증으로 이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술은 우울증 환자에게 절대 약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병을 더 깊게 만드는 독이 될 뿐입니다. 실제로 우울증 치료 과정에서 금주를 실천한 환자들은 같은 약을 복용해도 증상이 훨씬 빨리 호전되는 결과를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우울증 관리의 첫걸음은 수면과 음주의 조절입니다. 수면은 뇌의 회복을 담당하는 시간이고 술은 그 회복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따라서 낮에는 의도적으로 활동을 늘리고 밤에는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규칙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술은 기분 전환 수단이 아니라 반드시 멀리해야 할 위험 요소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원칙만 지켜도 우울증의 악순환 고리를 끊어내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는 신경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한 가지 확실히 느낀 점이 있습니다. 우울증을 더 깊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혼자만의 고립입니다. 우울감이 시작되면 많은 분들이 사람을 피하려 합니다. 괜히 민폐가 될까봐, 내 기분을 이해해 줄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해서 집 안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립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부정적인 생각은 증폭되고 뇌는 더 깊은 우울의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대인관계가 단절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우울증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고 밝혀졌습니다. 사람과의 대화, 짧은 산책 모임, 전화 한 통조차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즉, 사회적 연결은 뇌의 면역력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악화 요인은 부정적인 정보의 과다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 뉴스나 인터넷을 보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특히 사회적 사건, 사고, 불안한 경제 소식은 뇌에 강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때 분비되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은 뇌의 해마 기능을 떨어뜨려 기억력 저하와 불면을 유발하고 결국 우울감을 더 심화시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조언합니다. 뉴스는 하루 한두 번만 필요한 만큼 보시고 잠들기 전에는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활동을 하십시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짧게 감사 일기를 쓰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은 생각보다 작은 습관에서 크게 악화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고 부정적 정보 대신 따뜻한 교류와 긍정적 자극으로 하루를 채우는 것. 이것이 증상 관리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우울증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습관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무너진 수면 패턴. 둘째, 술에 의존하는 행동. 셋째, 사회적 고립. 넷째, 부정적인 정보의 과다 섭취. 이 네 가지는 겉으로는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뇌와 마음을 더 깊은 우울 속으로 끌어내리는 강력한 요인입니다. 따라서 우울증을 관리하고 회복하려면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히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울증은 결코 혼자의 힘으로만 극복하는 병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변의 지지와 이해, 그리고 전문적인 치료와 상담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작은 생활 습관 하나를 바꾸는 노력과 동시에 가족과의 대화, 사회적 교류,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이 회복의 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우울증은 결코 부끄러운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반드시 회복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하지 말아야 할 습관 네 가지를 기억하고 피하는 것만으로도 증상의 악화를 막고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니어 건강지혜 채널은 오십, 육십 대 이후에도 활력 있는 삶을 이어가기 위해 우울증 관리, 치매 예방, 뇌 건강, 그리고 일상 속 실천할 수 있는 생활의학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노후와 평온한 마음을 위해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지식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작은 습관이 평생의 정신 건강을 지키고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밝은 삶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을 위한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길 바랍니다.